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박 이엠넷 트랄랄랄랄라 트랄랄랄랄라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반짝이가 내립니다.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랄라 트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네, 죄송해요. 죄송하고요. 오늘은 혼자 하는 컨텐츠일까요? 네, 맞습니다. 혼자 하는 컨텐츠예요. 그럼 오늘은 뭐, 무엇을 할 것이냐? 솔로 노멀이 아닌 팀 노멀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 H!
가죠.
H!
네?
H!
왜 안 돼? 아, 죄송해요. 제가 어, 아까 하두리랑 놀아서 어, 잘못됐네요. 자, 아유 뭐야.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언제 하도리가 올지 모르니까 파티도 보내놓을게요. 일 분 안에 하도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됐어요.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어? 잠시. 어, 안 떴네. 과연 하도리, 오, 하도리 들어왔어. 오, 하도리 봐. 하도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어딨어?
<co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하도리님, 무슨 킷?
네?
니 무슨 킷?
아머로, 아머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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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연기하지 마라. 그만해라.
진짜 저, 저 감기 걸렸어요. 코도 찔찔 걸려요.
뭐래. 뭐래. 그래도 제대로 목소리 좀 내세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봐봐, 낼 수 있네.
밝아. 어, 됐다.
아, 진짜 마도끼. 어딨어?
여기 있어.
또 어딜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우주선이 있어.
아, 여기구나.
나 죽을 뻔했어. 오빠, 저기 두고 와.
자, 음, 그러면 마킹을 해주세요.
아, 철검이야. 아, 나 죽어!
자, 피엠 빵!
나 죽었다고.
아, 죄송해요. 그럼 다음 판 가자.
호박이 때문에 죽었어, 나.
너 무슨 검이었는데?
나?
어. 나는
철검이었는데, 여기, 여기 안에다가 놨어.
<laughs> 뺐어야지.
그래. 그래, 미안해. 오, 요거는, 어, 안전하게 갈까 아니면 도박을 할까요, 여러분?
도박.
도박하면은 하돌이가 못할 텐데 파쿠르를 하는 거였어.
도박이면 돼. 도박 안 할래. 빨리 가세요.
안 되겠지?
가세요.
원래 이거 블럭 낙법을 해도 되는데.
아!
으악!
죽었어요. 루키한테 죽다니.
응응응.
참, 참, 참.
그래도 저 지금 계속 경험치를 얻고 있죠. 이것이 바로 돌격 챌린지 클리어.
호박님 여기 바로 치워야 되는 거 알죠?
에? 아이고, 이 맵이야. 아, 나 이 맵 싫은데.
어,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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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 이 맵 싫어.
바로 앞이에요.
아, 야, 너 파쿠르 할 수 있겠어?
아니요.
아, 그럼 안전하게 할게.
가세요. 가세요. 최대한 빨리. 빨리 천천히 차분하게.
빨리 천천히 차분하게는 뭐야.
아.
와, 뭐야. 야, 야.
뭐야?
네가 몸빵을 해줘야 돼. 앞으로 가서.
사람 안 오는데. 일로와!
으악, 뒤에, 뒤에. 자, 네가. 야, 이거 양쪽에, 양쪽에 완전 갇혔어, 우리. 으악, 으악. 뭐야, 뭐야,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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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요, 고요, 고요한 밤이고요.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지금 일이 어떻게 된 거죠? 하돌이 캐리? 아, 아깝습니다.
오케이, two kill!
아, 이 킬 좋겠다.
Yeah! Yeah! Yes, Sam!
아, 그래, 예스잼. 오케이, 이 맵도 바로.
제가 이거 싹싹, 싹싹 했어요. 싹싹!
어, 잘했어.
싹싹, 싹싹싹!
어, 요 맵도 바로 튀면은 중앙까지 바로 뚫고 갈 수 있는 맵인데, 이게
싹싹, 싹싹싹, 싹싹싹싹, 싹싹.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 가면 되겠다. 하돌님, 세 칸 점프는 할 수 있죠?
아, 네, 할 수 있죠. 좀 올라가 주실래요? 올라가 주실래요?
잠깐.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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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 초소.
네 칸인데.
경계 초소, 경계 초소. 경계, 경계, 경계 뒤로.
일로 오세요.
으아, 뭐야? 오, 오, 로그아. 예스잼? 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아.
누가 죽인 거야?
어시스트.
나도 어시스트야.
<laughs>
다음 게임 가죠.
둘 다 어시스트인데. 여기 누가 죽었, 죽였다고 나오지?
아이고, 내가 마크, 마이크를 너한테 나, 너한테 안 놨었다. 니, 니 목소리가 작게 나왔을 거야. 나 나오긴 나왔을 텐데.
콜로, 콜로!
고요 고요 고요한 밤이 고요.
고요한 밤.
아, 진짜.
그런 노래 있어요, 진짜.
아니, 블럭을 잘못 설치해서.
이거라도 봐주, 봐줄래요? 됐다.
으아, 나도, 나, 나도 앞에 사람이 있어.
살았어요!
어떡해.
빨리 입으세요.
고요 고요 고요한 밤이 고요. 으아, 고요 고요 밤, 고요한 밤, 고요 고요 고요한 밤, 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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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요한 밤, 고요한 밤 싫어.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삐삐 뽀. <laughs> 죄송해요. 뭐 하시게?
저 뭐 할까요?
어, 나는 뭐야, 나는 그냥 생태학자 컨셉으로 계속 갈래.
저 생태학자 할까요?
돌진.
아니,
아니야, 생태학자는 중복 안 좋아. 할 거면 기사나 아머를 해야지.
전 기사 없어요.
어, 너 기사 없어?
네, 기사 없어요.
진짜?
기사가 없는데요.
아니면 가디언 해도 되고, 전설.
전설이라고 할 수 없어요.
어쨌든 전설이라 나도. 아이, 뭐 벌써 빵빵 터지고 돼.
아니에요. 자기 팀 부신 거예요. 아, 부수세요. 부수세요.
오케이, 중앙템.
헉! 알아?
야, 아, 진짜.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아!
어딨어, 어딨어?
나 죽어! 아! 브라공 있어요.
아, 나 너무 약했어. 나 갑바가 없어. <laughs> 너 근데 바라봄인데 어떻게 못 이겼어?
그러니까요. 아니요, 뒤통수 맞았어요. 그래서 활 이렇게 보니까 빡!
어.
그러면서 찌찌찌찌찌 했는데 빡!
아니, 그럴 때는 일단 바라로 한 대 쳤잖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는, 갔는데 그거 뽁 빠져서. 뽁!
바라는 이게 계속 누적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바라 꺼지기 전까지 도망, 도망가면 돼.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이게 불이 붙으면 딱 한 대 더 쳐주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 바라검. 근데 상대가 완전 약하다 그러면 다다다닥 해도 되지. 아, 이건 중앙템 뚫자. 아, 돌격 챌린지 가자.
검이 이상해. 검이 이상해.
와, 진짜.
검이 좋아.
야야야. 한 명이 나 뒤에 놓고 못 봤거든.
아!
으악! 앙, 끝. 야야야, 통, 오케이. 아, 얻어먹기. 얻어먹기 왜 안 해? 자, 하도리에.
뒤에서 누구 따라와요?
아니. 어, 안 쫓아와. 어, 누구 왔다. 누가 너에게 간다.
계속요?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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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간다. 자, 하도리에, 하도리가 어떻게 죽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아!
어,
난 자살할래!
그럼 안 되지.
<laughs>
이렇게 와리가리에, 이렇게 올라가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그 다음에 상대가 올라왔어. 저쪽으로 뿅! 가면 되는데. 엔주 하나 잘했어. 어, 요맨 뭐야? 아, 요맨 그 맵이구나. 나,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고요고요 고요한 밤이고요. 호박이 완전 살아, 호박이 완전 못하고, 하도리도 못하고, 고요고요 고요한 밤이고요. 알파고, 알파고 배 타고 내리고.
고요한 밤,
조용 좀 하세요. 조용해.
고요한 밤. 올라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 더, 더 올라가. 아,
너 블럭 있잖아. 너 블럭 있잖아.
저 망했어요.
왜? 갇혔냐? 네가 올라가라며. 그럼 어떻게 올라가?
아, 누가 저 쏴요. 아, 망했어.
저는 일단 갇혔어요.
아, 아, 진짜. 아, 호박이 나빴어, 진짜.
아니, 네가 올라가라며.
아, 아니, 이거 계단식으로 올라가주라고 했는데, 아니, 아니, 이거 그냥 여기, 여기 다른 데에서 이거 한 블럭, 한 블럭, 한 블럭, 한 블럭 하면 되지.
계단식으로 올라가면 이거 막혀.
아, 진짜 나빴네, 나빴어, 나빴어, 나빴어. 호박이 나빴어, 나빴어.
그래, 호박이 나빴다.
호박, 호박이 양심 없어.
그래, 호박이 양심 없다.
우와!
오, 대박!
우와!
오, 대박!
아, 죽은 게 또 가세요.
으아! <laughs>
와, 개그다!
이거 정말 개그맨.
근데 누구한테 죽었다고 써있어요.
어, 내가 맞다. 도망쳐서 죽은 거죠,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바, 바로 들어와. 많이 들어와, 많이.
고요한 밤.
아이, 조용 좀 해. 이제 지겹다.
아니, 호박님이 먼저 그래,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니까, 그, 그거 하는데 적당히가 있어. 이건 지금,
아니, 자기가 말했으면서.
참, 어이가 없어서.
이거는 두 개가 쌓고 바로 가면 되겠다. 되겠죠?
저를 위해서 세 개 좀 쌓아주시면 안 됩니까?
널 위해 세 개를 쌓았다. 너무 두 개만 쌓아도 충분한 건데.
오케이. 다른 사람 덕분에. 어, 밀치기 겁니다.
아, 부술 수 없대.
오, 왔어요!
야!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 진짜. 나 껴서, 껴서 끝났어. 아, 진짜 그 템 내가 먹었어. 어, 이거 뭐야? 새로운 맵이다. 아닌가? 크리스마스 전용 맵으로 바뀐 것 같은데.
네, 이거 있었던 맵인 거예요. 있었던 맵인데 이거 꾸민 거예요. 아, 그러다가 낙사해요.
야, 이거, 야, 이거 한 칸 쌓고 바로 가야 한다. 아우! <laughs> 죽었어. 길은, 길 연결해줬다, 그래도. 에이, 요거는 파쿠르 해야지. 자, 가. 가라. 여기 옆에, 옆에 상자. 요건 파쿠르 해야지. <laughs>
<laughs> 점프하는 걸 까먹었어.
보셨어요, 여러분.
점프하는 걸 까먹었어, 내가. 점프하는 걸 까먹었어, 내가.
어. 이거, 이거, 이거 편집으로 슬로우 모션 넣어야겠다. 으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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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너무 재밌는 장면 나왔다. 아, 이면 나 싫어.
으아. 으아. 으아.
아, 나 이거, 나 이거 기사. 아,
아, 진짜.
계단식으로 쌓을게.
디스코 누구야, 진짜.
으악. 아, 진짜. 역시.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됐냐? 됐다. 근데 이건 네 개만 있으면.
이거 사슬, 사슬 간반이라도 주, 각, 각반이라도 주실까요? 자, 제가 있어요.
으악, 나 맨손으로.
맨손.
오, 오케이.
오케이.
왼손으로 한방 컷.
오케이. 분노의 주먹.
진짜 분노의 좀.
분노의 주먹.
호박이보다 센데?
자, 일단 완전 얻어먹기 일 킬 좋고요. 역시 밀어서
사실은 이건 하두리의 몰카였다.
<laughs> 물에. 자, 이게 막판이 되겠네요. 막판 가죠.
분노의 화살.
물에 물에 무례하도다. <laughs>
나갈래?
아니야, 나가지마. 구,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출발, 출발.
전 상자 먹고 갈게요.
삐삐삐삐. 그래, 삐삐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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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삐.
아이고. 오. 오케이.
좋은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하거라. 오케이. 아, 근데 좋은 게, 좋은 게 하나 줬어.
일로 오세요! 아! 아!
야, 내가, 내가 널 지켜줄게. 아우, 까비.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
호박님, 호박님, 그거 우리, 우리 그런 거 할까요?
클로징 하도록 하죠. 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어, 여기 새로운 맵이다, 새로운 맵.
아닌데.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요.
이 방송에 안 나왔어요. 꾸구.
지금까지 유튜브 호박이는 못 말려의 호박이와
귀염이 하돌이었습니다.
음, 귀요미는 빼다. 빠빠이.
<laughs> 빠빠이.